시작하여 원하시는 거래의 버튼을 거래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 거래의 버튼을 눌러주십시오. 이어폰 꽂이에 꽂고 안내 음성에 따라서.
안녕하세요. Hi. 제가 나 째려보고 있어.
어?
제가 나 째려봐.
누가?
고양이가, 까불이가 날 싫어해.
맞아.
가담이 건 중에 하나에서요? 박 변호사 죽음이요.
까불이 일로 와. 왜 그래 언니한테?
딴 사람한테 들은 걸 전한 거니까 전달이라고 했는데 왜 그러시죠?
아, 그럼
미끼로 썼나 보네요. 뭐 오 변호사는 라이벌 로펌 사람을 뺏겼으니까 말이 많았겠네요. 누굽니까 그 클라이언트?
무슨 고객을 뺏겨?
그냥 친하려고 그냥 다가서는데 또 고양이 안 키우는 것도 아니고.
그렇죠. 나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랑 보네. 박 변호사 아내분한테 들었는데.
아니, 자꾸 나한테 하악하니까 그렇지. 난 가만히 있는데 자기 혼자.
응? 비서가 맞았네요. 그럼 금전적으로 쪼들렸다는 것도 사실이었을까요?
엄청 잘 그렸는데?
응? 실물로 보면은 이게 종이가 더 커서 더 조금 멋있는 느낌이 더 나지.
응.
이거 그릴 때 아빠가 오 점점 난이도가 높아지는데 막 이렇게 했는데 저거는 꽃 때문에 엄청 어려웠어.
그러니까.
꽃술이 또 어려워. 꽃술 부분.
대단한데?
이거 얘기해봐. 신간지 형수.
꼬리가 너무 얇아. 한 줌이야.
10, 10.
베란다가 있어야 돼, 역시 꽃을 키우려면. 햇빛 잘 드는 베란다.
그렇지.
이것도 예쁘다. 아, 얘도 예쁘다.
색깔이 예쁘지 걔가.
근데 다 이렇게 수경으로 키워도 되는 건가?
뭐 수경으로 켜도 되는 거래?
아이고, 애기들. 밥이 없네. 밥을 어서 줄게. 저는 집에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. 원래 예전에는 잠깐만 그렇게 심하지 않았거든요, 멀미가. 근데 마스크 쓰고부터는 머리도 아프고 공기가 안 통해서 그런가? 더 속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아, 머리 아파. 집에서 가져온 것들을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. 집에 오는 길에 빵이 너무 먹고 싶어서 빵을 샀어요. 빵하고 이것도 무슨 뭐더라? 무슨 찰빵? 모르겠어요. 이렇게 3개 샀고, 얘들아 왜 이러는 거야? 어? 내려가세요. 짠! 이게 집에서 싸주신 반찬입니다. 짠! 완전 맛있겠다. 맛있을 것 같아. 밥도둑. 전 조금 남은 거. 그리고 짠! 엄마가 그린 꽃인데요. 그 그림들 중에서 우리 집 분위기랑도 너무 잘 맞고 귀여운 것 같아서 요거 하나 달라고 해서 가져왔어요. 이런 그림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스팸이에요, 스팸. 집에 스팸 박스가 3박스가 있더라고요. 제가 참치까지. 그리고 요거는 츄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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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츄르. 토한 뒤부터 원래 잘 먹고 있던 이 츄르까지 이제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가져가라고 하셔가지고 츄르도 3박스나 받아왔습니다.
그제, 어제, 오늘 3일. 오늘 머리 감으려고요. 근데 보시면 or I will cough on them. I'll be like <laughs> 또 바뀐 거야. 제기라 여기 왜 왔어? 아, 어쩔 수 없죠 뭐. 아, 했었어요. 저희가 코로나 이후로 올해 한 번도 못 먹었으니까 그거 to go해서 집에 가야겠어요. 구글 보니까 지금 문 열었대요. 이게 인도 음료인. 맛있어. 안녕하세요. Two chicken, two lamb. Yes, you can.
Look at him. He's reaching out.
응? There's butter? 어, 버터. 애기 어딨어? 얘 봐요. 막 얘가 막 미친 듯이 막 애를 찾아. 치나 동생 갖고 싶나 봐.
치치, 치치야. 치치, 치치, 치치. 왜 무시해? 아이고 귀여워라. 아이고 귀여워라. 저는 이번 주 일요일에 친구들이 집에 집들이 때문에 온다고 해가지고 뭔가 음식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조리도구 같은 게 뭔가 좀 부족한 게 있어서 가서 뭐가 있는지 살만한 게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. 갔다 올게요.
아니, 집에 전도 있잖아. 전이나 먹을까?
여기 있을 것 같아. 없어. 오늘 제 저녁입니다. 갑자기 땡겨서 사온 느린마을 막걸리. 아까 먹다 남은 전이랑 엄마가 싸준 멸치볶음 이렇게 먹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코지TV의 코지입니다.
코지TV입니다.
오늘은 어디 왔어요? 한정식당 왔어요. 것은 보리굴비 그리고 간장게장 VIP special 코스라는 걸 시키려고 했었어요. 그러니까 69,000원이라서 만약에 이거 두 개 시켰으면 이제.
놀아줘? 엄마 이것 좀 먹고.